안녕하세요. 오늘은 타임지가 선정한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 중 한 명인 네이트 실버의 책 리스크 테이커에서 말하는 성공하는 위험 감수자의 13가지 습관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아마 운을 잘 관리하는 사람들의 특성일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특성은 위험을 감수하는 사람들인 투자자에게도 사업가에게도 심지어는 포커 플레이어에게도 해당이 될 겁니다. 더구나 이 13가지 습관들은 돈키호테의 창업자이자 현 CEO인 야스다 다카오가 말하는 운의 경영법과도 일맥상통합니다. 여러분들이 운을 관리하시는데 참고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13가지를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성공하는 위험 감수자는 압박을 받을 때 냉정을 유지한다. 영웅이 되려고 하지는 않지만 불리한 상황에서 침착하게 대응한다. 두 번째, 성공하는 위험 감수자는 용감하다. 경쟁의 화신인 그들은 한판 붙어보자가 기본적인 태도이다. 세 번째, 성공하는 위험 감수자는 전략적으로 공감한다. 그들은 상대의 입장이 되어본다. 네 번째, 성공하는 위험 감수자는 과정 지향적이지 결과 지향적이지 않다. 그들은 장기전을 펼친다. 다섯 번째, 성공하는 위험 감수자는 일단 시도한다. 그들은 자신이 어떤 위험을 감수하는지 확실히 알고 실패를 개의치 않는다. 여섯 번째, 성공하는 위험 감수자는 인생에서 레이즈 아니면 폴드 라는 태도를 견지한다. 그들은 어정쩡한 것을 싫어하고 포기해야 할 때를 안다. 일곱 번째, 성공하는 위험 감수자는 준비가 되어 있다. 그들이 직관적으로 현명한 선택을 하는 이유는 촉이 좋아서가 아니라 훈련이 잘 되어 있기 때문이다. 여덟 번째, 성공하는 위험 감수자는 세심하게 주의를 기울여야 할 때를 잘 선택한다. 그들은 주의력이 희소한 자원임을 알기 때문에 함부로 쓰지 않는다. 아홉 번째, 성공하는 위험 감수자는 적응력이 좋다. 그들은 훌륭한 generalist로서 새로운 기회를 잘 이용하고 새로운 위협에 잘 대응한다. 열 번째, 성공하는 위험 감수자는 추산에 탁월하다. 계산에 탁월하다는 뜻이겠죠? 그들은 베이스주의의 추종자로서 기꺼이 자신의 직관을 계량화하고 불완전한 정보를 활용한다. 11번째, 성공하는 위험 감수자는 동화되지 않고 튀려고 한다. 그들의 생각과 목적은 타인에게 휘둘리지 않는다. 12번째, 성공하는 위험 감수자는 주도 면밀한 반골이다. 그들은 나름의 근거를 갖고 언제 왜 관습적 생각이 틀렸는지 판단한다. 13번째, 성공하는 위험 감수자는 돈 때문에 움직이지 않는다. 그들이 아슬아슬하게 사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그들이 사는 방식이 그렇기 때문이다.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위험 감수자의 특성을 이해하고 공감하고 그중 일부를 가지고 계신다면 앞으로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운의 가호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상 스타크 아카데미의 오늘의 인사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